밥이 어디 있을까? 밥이 밑에 있겠지.
응.
살짝 향신료 냄새 나긴 하는데.
응. 아무도 모르.
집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했어?
이번 주에 보러 가, 일단.
몇 시, 아, 며칠인가, 며칠?
금토.
재미, 재밌어졌어, 이제 인생.
아, 다행이다.
나 국밥 너무 오랜만에 먹어. 사실 부평이 나온 게 오랜만이긴 해.
응, 나도. 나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내가 그래서 다시 닌텐도에 눈을, 눈을 돌리고 있어. 근데 이제, 이제 사도 될 것 같지 않아?
괜찮은데?
나에게 주는 취업 선물.
어, 네.
그치?
응.
그래서 살 거야.
응.
<laughs> 응.
집에서 시켜먹었어?
응.
무섭다, 근데 좀.
아니, 여기 노래방이야.
아, 저 무서워.
뭐야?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야?
소품샵은 은근 차려 안 되는 데가 많아.
뭐야, 포차코가 또 있네.
그냥 포차코 진짜 좋아하는구나.
그럴 리가 없는데.
왜?
테니키티잖아.
어, 어, 헐, 나 이거 실물 처음 봐.
그니까. 사야 되나?
그러니까 어느, 어느 맥락에서 사야 되나가 나오는 거야, 갑자기.
구천 원? 괜찮은데?
어, 생각보다 싸다.
그치?
응.
얘 근데 자세가 좀 이상하지 않아?
이렇게 옆으로 타고, 근데 좀 목이 너무, 어, 목이 많이 돌아가네.
근데 목이 많이 돌아갔어. 귀엽다.
예빈, 라부부.
응? 라부부가 도대체 뭐야?
그냥 이 캐릭터 이름이야.
아.
근데 귀엽긴 귀엽다.
근데 조금 기괴하게 생기지 않았어? 어머. 얘 포차코 같은데?
저거 테니. 어, 귀여워.
그치? 얘 좀 귀엽지?
얘 귀엽다. 아, 얘 여기도 있어, 테니.
어? 근데 키티는 키티만 있구나.
그러네.
아, 얘가 원래 목이 많이 돌아가는 애구나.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
진짜. 얘도 귀엽다. 얘 이름 있었는데?
폼폼푸린.
아, 폼폼푸린. 맞아, 맞아.
응. 안 좋아하는 거 지금 이름 잘 알지.
너 왜 이렇게 잘 알아?
근데 얘 진짜 귀엽다.
잠깐 얘 또 있어.
어, 그러네. 근데 이것보단 얘가 더 귀여운데?
아, 둘 다 귀엽다. 근데 얘가 더 귀엽긴 하다.
어, 얘가 더 귀여워.
아, 블랙이 아쉽다.
어, 루피 너무 구겨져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한번 찍어줘.
이게 너무 좁은 데 들어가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너무 구겨져 있어. 헐, 나 이, 이 만화 좋아해. 이거 뭔지 알아?
브레드 이발소.
이게 제일 비싼 거야. 이 유튜브에 있답니다, 여러분.
<laughs> 너 이거 봐?
브랜드 이발소 보세요. 가끔 봐.
어, 이런 통에 간장 넣어주는 거 알지?
어, 그니까, 응, 응.
딱 그거 같아.
어, 나 햄, 아, 이거 뭐 햄버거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뭐야? 햄버거 아님?
오무, 오므라이스 같아. 오무냥이래, 이름.
뀨 모양 이름도 귀엽네.
너무 귀엽다.
이거 그립톡이지? 아니네?
집게래.
찝을 게 없다?
응, 나도.
<laughs>
예빈, 이것 봐. 네잎클로버를 딱지 들고 있는 거, 거북이 너무 귀엽지?
귀엽다. 거북이랑 네잎클로버 둘 다 행운의 그거잖아.
응. 만 오천 오백 원.
어, 괜찮은데? 근데 얘만 들 올라가 있네.
좀 비싼 것 같아. 응.
아, 이런 버섯도 너무 귀여워.
응. 귀엽다.
이건 뭐야?
어, 마조리카?
뭐야? 아, 그냥 외계인이래.
아, 아니구나.
외계인이래. 순간 뭔가.
마조리카인 줄?
마조리가 귀여워.
그치? 뭔지 알지?
응.
근데? 그치. 한 개 가격에 두 개래. 난 얘 갖고 싶다. 마우스를 쓸 일이 많지 않지만.
어때? 음. 예빈 일하면서 마우스 많이 쓰지 않아?
아, 근데 회사에 들고 가고 싶지 않아.
아, 맞아, 맞아.
회사에 내 물건을 지금 슬리퍼 말고 둔 게 없거든? 와, 이런 다꾸 용품 되게 많다.
음.
이게 너무 귀여워.
다꾸하는 사람들 오면 많이 이거 사야겠다.
진짜 많이 사겠다. 이것저것 많이 담을 듯?
응.
응가부, 용기? 응가부적인 줄. 오, 진짜 있을 것 같아. 지금 느낌이 좋아.
응.
더 크다.
응.
그치? 어, 진짜 쓸데없는데 이거 갖고 싶어.
어, 진짜.
런치박스래. 근데 이만큼, 근데 이만큼 너무 적잖아.
왜 쓸데없어? 도시락통인데? 아, 그럼.
품절인데 왜 여기 있지?
<laughs> 이거 전시상품이라도.
이상하네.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여기다 뭐 해 먹어야 되냐? 근데 뭘 먹어야 되지?
어, 뭐.
스프? 나 이런 접시는 진짜 하나 있어야 돼.
왜, 왜?
내가 집에 이렇게 귀여운 플레이팅 할 게 없어. 순간 당황했네. <laughs> 순간 당황했어. 분변 잘했다. <laughs> 진짜 이쁘지?
너무 웃겨.
다 지금 위에서만 봐도 이뻐. 아, 여기도 많네. 내가 갖고 싶은.
꽃다발, 이, 이거잖아. 예쁘다. 이렇게 해놓긴 하니까. 근데 은근 그게 없네.
그러니까, 오, 씨. 이건 진짜 미쳤다.
뭐?
무드등.
어, 귀여워.
이건 진짜 귀엽다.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갖고 싶어. 이거 좀 커, 그나마.
근데 이게 없네, 진짜?
오, 씨, 포차코 박스?
아니, 아니.
아, 확실히 얘가 많네.
응, 진짜 많다.
응. 아, 일 호점 가볼까?
가볼까? 어차피 가까워.
응. 그니까. 가져가네.
진짜 영상 찍으면 진짜 많아 보이는구나.
응.
이거 루피 너무. 예빈 이런 건?
사라고? 너 나, 나 이런 거 사라고 할 사람 아니잖아. 어? 이런 건 그나마 쓸만해. 머리끈.
아, 물고기.
응? 응, 응. 아니야, 근데 거북이가 나.
아, 그치.
아니면은 네잎클로버.
응. 일단 여기서 네잎클로버?
줄긴 있어.
아, 근데 너무 곰팡이 핀 것 같지 않아?
어? 어, 옆에 포차코 있잖아.
포차코 광임. 응.
이거 진짜 사방이 포차코야.
내가 성공하고 만다. 어, 뭐야, 이거 귀엽다.
어, 어디다 쓰는 건데?
어, 피규어라 그래.
과자, 과자래. 밑에 진짜 귀엽다.
뭔데?
가습기래, 미니 가습기.
어, 귀여워.
어, 근데 부평 소품샵 많아졌다.
응. 분량 길게 뽑는. 당연하지.
마시마로?
마시마로. 귀여워.
야, 요즘 애들은 모를 듯.
완전 모르지.
어, 어떡해. 볼걸 너무 심하겠네.
어,
이 무드등은 진짜 갖고 싶어.
아, 귀엽다.
포차, 포차코는 없나?
없는 것 같아.
헐, 얘 태닝 포차코인가? 어, 근데 이 메모패드 괜찮은데?
이거 옛날에 진짜 좋아했는데.
아, 다 이거 다른 거구나.
진짜 이것도 쓸데없는데 갖고 싶어.
뭔데? 계산기 진짜 이거 불편해 근데.
귀엽잖아. 심지어 일, 일본 말이야? 중국인가?
순한 게 불편해.
생긴 게 조금 독특하다.
아니야, 얘 그 걔 아닌 것 같아. 브래드 이별수 아닌 것 같아.
아, 그걸 뭐 이거 진짜 요즘 애들 모른다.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귀엽다. 맞아. 음, 진짜 귀여워.
뭔데? 아, 포차코.
우리 음, 괜찮아. 음,
그래서 더 그랬어.
샐러드는 다 먹어도 돼. 진짜? 이래나 먹을 수 먹어보고 싶어.
응, 근데 인앤아웃 그 보고 엘에이 가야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응.
그, 그 쪽밖에 없던데.
말도 안 돼.
먹으려면 엘에이 가야 것 같아.
근데 거기서 엘에이 가면 비행기 타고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미국 가면 엘에이에서 만나자. 엘에이 여행 같이 하자. 너무 잘한다.
그래서 만약에 가면 어디서 살지? 근데 나는 걸어서 이십오 분? 이런, 이런 게 많아가지고.
말도 안 되는.
아, 어, 한 번 하면 될 때, 이제.
저거 들으면 되겠다. 제발.
너무 아,
위에 걸고 싶어갖고. 아, 근데 너무 애매하네, 지금. 아, 힘이 너무 없어.
너무 약해, 진짜. 이거 진짜 저거 하면 된다.
그치만, 어, 그치만 저의 아, 이런다, 이거.
진짜 짜증난다.
진짜 한 번만 더 해본다. 진짜 마지막이야, 이거 진짜.
아, 아.
이제 될 때 됐어.
이건 진짜 돼야 돼.
이제 돼야 돼. 이거 진짜, 진짜.
이건 진짜 돼야 돼.
진짜 될 때 됐어. 벌 속생인 거지.
너무해.
이제 줘야 돼.
이젠 진짜 해야 돼.
이렇게 잘 잡았는데.
이거 진짜 잘 잡았다. <gasps> 됐다, 드디어. 드디어. 어, 그니까.
좋지가 않지, 왜? 기분이가 왜 좋지가 않을까? 막 소리 질러야 되거든, 지금?
전혀 좋아하지 않고 있어, 우리.
이거는 진짜 좀
얘 떨어지려고?
도전?
도전. 아, 됐다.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진짜 이거 억까다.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진짜 억까다, 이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좀 더 앞으로 갈래?
이렇게?
아니, 아니, 어.
이렇게? 지금?
좀 더 와야 될 것 같아. 살짝 더. 어.
너무 왔나?
아니야.
아씨.
아니야. 됐지? 됐다. 됐지, 됐지. 이제 집에 갈 수 있어. 와, 여러분. 한 이만 원 썼나? 안 썼어? 알고 싶지 않아.
봐, 지금 봐봐.
세 개네?
귀여워. 너무 귀여워.